칠, 잘 잤어? 슬슬 또 아침밥 먹어볼까? 슬슬 아침밥 먹어볼까? 칠, 빨리 줘. 사료하고 소고기하고 훈제를 훈제를 섞어서 아침밥을 든든하게 준다. 그치, 칠? 칠은 이렇게 먹지. 안녕하세요 칠 여러분들요. 오늘은 한 팔백에서 구백 고지 정도 되는 포인트에서 야생 표고버섯 찾기, 야생 표고버섯 찾기 산행이다. 빨리 와라 칠. 갈 길이 멀다. 힘들어 죽겠다. 원래는 표고버섯이 한 오월 말쯤 이렇게 돼서 보이는 애들인데, 일단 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는 중요. 일단 올라가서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확인요. 야, 내려가지 말고 올라오라고. 일로 와, 칠. 야, 빨리 와. 오르락내리락 하지 말라고. 힘드니까 빨리 와, 칠. 이제 슬슬 포인트 다 도착해서 참나무 살펴보기. 표고가 나왔나 안 나왔나, 표고버섯이 나왔나 안 나왔나. 뭐야, 안 나온 거야? 칠, 수색해봐. 찾아봐. 야, 씨. 안 나온 거야 아직도? 뭐야, 이러면 안 되는데, 이러면 안 되는데. 찾아봐, 칠. 야, 아직 안 나왔어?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안 보이는 듯요. 야, 씨. 아. 으아. 안 보여, 안 보여.
발견. 나왔어, 나왔어. 아우, 왜 이래. 아이고, 이거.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. 요렇게. 나왔어, 나왔어. 요렇게. 요렇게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요게 잘 마르면은 백화곡으로 변할. 야, 칠 봐봐. 봐봐, 이거 위에 봐봐. 요거. 이게 표고버섯이야. 어? 향 느껴지지? 어? 이게 표고버섯이야. 성공했어, 오늘. 어. 이쁘구만. 표고버섯. 이쁘지, 칠? 안 이뻐? 나왔어, 나왔어. 야, 칠. 칠로 물어줘. 야, 칠. 야. 물어전에. 시원해. 더 줘? 더, 더 줘? 어? 칠. 더 줘? 이쪽에 작약. 백작약. 백작약이, 어우, 꽃이 아주 그냥 어마무시하게 이뻐. 백작약. 안돼, 이거 칠. 안돼. 이 작약은 보호종이라 채취할 수가 없다는. 야, 이거 보-, 작약 밭이네, 밭이야, 아주 그냥. 밭이야. 저쪽에도 있고, 요쪽에도 있고. 아, 이쁘네. 칠, 일로 와봐. 돌아봐. 요거 보이는 거 찍어. 이게 백작약이야, 백작약. 어? 조용하라, <laughs> 조용하라고? 시끄럽다고? 백작약. 칠 봐봐, 이거. 이쁘지? 요게 백작약이야, 백작약. 먹, 먹으면 안 된다. 백작약. 아, 이쁘네. 옷이 아주 이쁘게 폈어. 야, 안 돼, 건들지 말라고. 이거는, 이건 저 보호종이라 네가 물었어도 오빠가 이거 <laughs> 물어내야 돼. 왜 이래? 뭘, 뭘 먹고 온 거야 또. 백작약, 아, 이쁘네. 이쪽에도 나홀로 표고버섯이, 나홀로 표고버섯이 요렇게, 요렇게. 하나야? 더 없어?
어머나. 요렇게. 어우, 밑둥 아주 실하구만, 아주 그냥. 실해, 실해. 야, 칠. 일로 와라. 봐봐, 이거, 칠. 오빠 지금 땄잖아, 표고. 어. 아유. 어? 오빠 땄잖아, 표고, 이렇게. 어? 너도, 따- 너도 따란 말이야. 오늘도 기절하신 칠량. 그치만 오늘은 이해하겠어. 오늘은 좀 힘든 산행이었으니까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내려갈 수 있도록 절대 깨우지 않겠어, 칠. 푹 자. 푹 자, 푹. 푹 자. 야. 표고버섯은 이제 요번 달 말일 한 이십오 일쯤 부터는 엄청나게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? 올해는 어머나 봄비도 많이 와주고 해서 좀 잘 보이지 않을까 란 생각, 란 생각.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 어.